네.
다음 부분 할게요.
아이폰이 짜증이네. 여전히.
그 송내한테 따끔하게 한마디 해주세요.
뭐 해줄까?
병신.
아이고. 잠시만요.
저 틀린 말을 하지 않았어요.
왜 <laughs> 이렇게 욕을 많이 먹는 거야, 영호야?
아니, 뭐야? 아니, 지가 잘못해놓고.
아무튼.
아, 짜증나.
자, 여기서 나오는 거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의 어순이라 했는데 얘들 뭐냐? 쉽게 생각하면은 간접 의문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갖고 뭐냐, 간접 의문문 생각하면 그거만 생각하면 돼. 그냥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나오는 거. 따로 정리할 건 별로 없습니다. 밑에 있는 걸 보러 갈게요. 자, 현대기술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편하게 만들어 왔는지를 했으니까 어떻게라는 말 나왔으니까 의문사는 how 쓰면 되겠지. 맞니?
네.
자, 그다음 이 안에서 주어는 현대 기술이 주어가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을 목적어 더 편리하게 목적격 보어 만들어 왔다 동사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맞니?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영호야, how 다음에 주어 뭐 쓰면 돼?
어, 잠시만요.
어. 아, 밑에 보지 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니, 잠시만요.
아야, 현대기술 여기 있잖아. 모던이랑 technology.
아, 놓쳤어요.
How modern technology.
How modern technology
그 다음에
made has made our life convenient.
아, 아니지. 만들어 왔다잖아. Has made. 어. Our life. 오케이, convenient.
More.
뭘.
More convenient.
어, more convenient. 오케이. 자, 그다음 2번. 주어진 응답을 이끌어내는 질문을 완성하라네. 오.
어, 지우지 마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있잖아.
자, 밑에 있는 대답을 보면은 she thinks, 그녀가 생각한대. 뭐를 생각하냐? The lesson of the story. 이 이야기는 is that honesty is the best policy. 아, 이 이야기의 교훈은 뭐냐면은 요거네. 이렇게 해줘야 되네. 그러면 얘가 물어봐야 되는 건 뭐야?
너가 생각하는 교훈은 뭐야?
그녀가 생각하는 교훈은 무엇인가? 그러면은 생각하는 교훈 what she thinks is the lesson of story 이렇게 해야 되나?
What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우선 이것만 만든 거야, 먼저.
그거.
그 다음에 어떻게 물어봐야 돼? 근데 뭐, 아, what does she think?
What does she think?
오케이, what does she think? 그녀는 뭘 생각하는가? 그 다음에 is the lesson of the story.
Lesson.
그러면은 what does she think? 그 다음에 is the lesson of the story.
비동사에
이렇게 하면 되지.
Lesson.
is를 뒤로 빼야 되는데 도치
Is를 맨 뒤에 빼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는
맞네요. 자, 여기서 봐야 되는 건 이제 think랑 guess, suggest 이런 것들, 이런 동사들이 나왔을 때는 의문사를 맨 앞으로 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주어 동사 순서로 나오면 된다. 이것만 생각하면 되겠네. 그치? 밑에 페이지로 좀 가볼게. 이거 넘어가고 다음 페이지로 갈게요. 영작 갑시다. 바로.
몇 번이에요?
2번.
2번에 1, 2, 3 하고 이따 3, 4, 5도 할 건데, 아, 밑에 있는 것도 할 건데, 이거 먼저 해볼게, 그러면. 얘는 먼저 해보자, 같이.
음,
와, 야, 창문 닫자마자 더운데?
다시 열어주세요.
아, 싫어.
어,
자, 나는 물어봤다. 앞에 보고, 아, 이거 먼저 할게, 같이. 나는 물어봤다. 누구한테 물어본 거냐? One woman, one woman. 얘한테 물어본 거네. 그 다음에 얘 IO가 돼야 되겠지? 박물관에 가기 위해 우리가 어디서 버스를 타야 하는지를 영어로 물어봤대. 영어로 물어봤다.
영어.
여기 ADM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DO라고 보면 되겠지. 이 직접 목적어 안에서 또 어디서라고 했으니까 얘를 의문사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버스를 타야 하다. 그 다음에 박물관에 가기 위해 이거는 to부정사 만들면 되겠네.
괜찮으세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자, where 먼저 나오고
어쩔
Should.
그 다음에 우리가 타야 되는 거네. We should. We should
Catch.
catch the bus. 아, 더 들어가는 거지?
네.
The bus. 그 다음에 박물관에 가기 위해. 뭐야? 여기 더 추가하는 거야, 이 단어?
아니요.
여기
To get to.
오른쪽에
에우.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아, 편안해졌다.
To get, 오케이. 밑에 있는 거 2, 3번 해보세요.
새로운 스터디, 새로운 연구, suggest, 제시하다.
선생님, 도움이 필요해요. 이 want와 depends
Depend on이 뭐야?
의존 달려있다.
달려있다. 어, 그냥 이거 depend on만 하면 돼. Depends on.
그럼 want 어디 썼어요?
We 하나 나와있지 않아? We 하나 썼잖아, 지금.
How
그럼 depends on. 그 다음에 의문사 한번 또 써줘야지.
what we 네?
우리가 그로부터 무엇을 원하는지 이거에 따라잖아. 그치? 그럼 여기가 depend on이라는 말 들어가는 거야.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What we
그로부터 여기 나오고. 어. 다 얘기해줬네.
그럼 목적은 어디 갔어요? 아, 그러네. 알겠다.
그래서 다 했어.
자, 볼게요. 자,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보는지는 우리가 그로부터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새로운 연구는 제시한다. 이 부분 이미 앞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that에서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보는지 이 부분이 주어가 되고 달려있다. 여기 여기에. 그럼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맞니?
예.
앞에 있는 부분 주어를 먼저 만들 건데 어떻게라는 의문사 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세상을 보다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ADM 부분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얘를 의문사로 해주고 우리가 원한다. 그로부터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이거 찾으면 이제 쉽게 풀 수 있어요. 첫 번째 거부터 하면은 that 어떻게 했으니까 how 그 다음에 우리가 본다. We observe the world. 그 다음에 달려있다라는 동사 큰 거 하나 있으니까 depends on 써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로부터 무엇을 원하는지 의문사 먼저 나오고 what we want 우리가 원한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맞니? 그 다음에 3번 누가 우리의 최고의 영화 감독이라고 생각하니? 그럼 너한테 물어보는 거네. 영어 어떻게 했니?
저요?
어.
못했는데 다.
어, 썸?
자, 생각하니라는 거를 동사라고 쓰고 크게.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여기에 주어는 없지. 이 문장 큰 틀에서 봤을 때는. 그러면은 너한테 물어보는 거라 생각하고 you라고 주어를 만들게요. 그 다음에 이 안에서 누가 우리 세대의 최고의 영화 감독이다. 그 다음에 우리 세대는 ADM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하, 의문사부터 나옵시다. 그러면은 원래는 주어 의문문이니까 do you 머시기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believe라는 거 나와 있지. 그래가지고 의문사 앞으로 빼주면 되죠. Who do you believe? 그 다음에 최고의 영화 감독이다. Who do you
Believe E 빠졌어요.
어?
Believe E 빠졌어요.
어, 고마워요. 그 다음에 the best movie director. 밑에 있는 거 3번도 하자. 1, 2, 3번.
어? 뭐야? 힌트가 없었네.
Detergent는 맛없다.
선생님, 저도
뭐?
그 단어 그거 봐요. 그
페널티 딱 종.
시험 좀 주세요.
어디 갔어?
그,
이거? 민서 보여줘도 돼, 이거? 페널티 이렇게 쓰라고.
네.
다 주어 동사 똑같잖아. 추측하다.
너도 보고 가세요.
이러면 페널티를 제대로 썼다고 할 수가 없어.
너도 보고 가세요.
아니, 시간이 한참 지났잖아.
커버 치지 마.
N인지 E인지 헷갈려 있었어.
자, 봅시다. 그러면 여기서 왜?
아니에요.
아, 도움이 필요하다고?
네.
알았어.
헤헤.
나 기계 보는 거 기다려줘. 그래.
긍정적인 태도는 중요하다. 나와 있네.
안녕히.
왜냐하면 your attitude can affect your physical and mental health. 이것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여기 부분 보면 되겠네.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나 여기다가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누구 누구에게 이렇게 하면 되겠네.
나 아, 진짜?
어, 어,
위험하다.
어떻게 보여?
how you
How you
제가
appear to others.
쉽네.
굉장히 똑똑한데.
저 기계 한 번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보고 가세요. 자, 1번부터 볼게. 그러면은 When we are with people, 우리가 사람들과 있을 때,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이야기하기 좋아하는 사람들과 있을 때, 여기까지 나왔네. 다음에 we often lose track of, 잊어버린다는 말 여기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럼 뭐만 만들면 돼? 우리가 얼마나 많이 먹는 중인지 이것만 생각하면 되겠네. 그러면은 얼마나 많이라고 했으니까 이때는 how 플러스 형용사 써가지고 문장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how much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되겠지? We are eating. 그 다음에 2번. A positive attitude is important. 긍정적인 태도는 중요하다. 이 부분 이미 나와 있고 그 다음에 because your attitude can affect your physical and mental health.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나왔고 그러면은 뿐만 아니라 여기 as well as 나와 있지. 맞니? 그럼 이것만 빼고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어떻게 나왔으니까 의문사 뭐 나와야 돼?
How
How. 그 다음에 당신이가 주어가 될 것이고 보이는지 동사, 다른 사람들에게 에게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겠네. 그러면은 as well as how 주어 뭐야?
You.
you appear
You. 그 다음에 appear 다른 사람들에게니까 to others.
to others. 네.
그 다음에 3번. 자, think라는 거 나와 있으니까 이때는 의문사 먼저 앞으로 빼줘야 된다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여기서 의문사가 어디로 가야 한다 이거겠네. 여기 부분은 뒤에, 아니 앞에 나와 있으니까. Where do you think?
그 다음에 가장 아름다운 단풍을 즐기려면 석희 혹시 어떻게 했니? Where do you think 다음에
저는 What do you think?
아, what do you think로 했어?
Where we 네? Where should we go?
What do you think? Where? 이렇게?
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의문사가 여기서 두 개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렇게는 문장 못 만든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어디로 가야 되는지 where 먼저 나와주고 do you think, 그 다음에 우리가 즐기는 거지. 맞니?
네.
그러면은 우리가 가는 거네. We should go 이렇게 하면 되네 그냥.
음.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한다고 생각하니? 그 다음에 뭐 하기 위해서? 가장 뭐 아름다운 낙엽을 즐기기 위해서.
네.
아, 이거 책을 덮어.
더 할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조금만 더 할게.
어?
어, 네.
아, 전 페이지 하나만 봐봐.
선생님.
전 페이지.
어, 전전 페이지.
학생들이 선생님한테 실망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거만 하자. 12번만 하자. 12번.
네.
이거만 하고 끝낼게.
어,
맨날 진도를 타협해야 돼?
타협하다. 오늘 단어 더
타협하다 뭐야?
Compose.
Compromise.
Compromise.
Nice. Vice.
오늘 고등학교 발표 나는 날인데.
진짜요?
어, 맞다.
어.
우리 언제 2월 18일.
그 어떤 형이 1사이 어디 대학교 손했는데 아무도 손 안 불쌍하죠. 그래서 고등학교 가서 자면은 아무도 안 깨워주대요.
그래?
네.
난 맞았는데.
하도 안 깨지잖아.
고2 때부터는 선생님 터치를 안 했어.
근데 고2가 제일 많이 놀아요.
아니야, 생각보다 고3이 많이 놀아.
아, 그래요?
이미 포기한 애들이 많거든.
아, 거기는 포기하고 공부하고가 딱 갈려서 놀아.
뭐 어딜 가나 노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애들이 있긴 한데.
난 대학교에서도 교수가 나 자면 깨웠어.
왜요?
나가라고.
이게 다 찍힌 거 아니에요? 1점 때문에.
아니, 아니. 교수가 누가 1점인지 모르지. 얼굴은 모르는데 그냥 그 당시에 빨간 머리라,
빨간.
빨간 머리 이렇게 부르더라고.
그때도 빨간 머리였어요?
어. 그랬더니 네, 이랬더니 나가래. 자고 있는 사람 필요 없다고.
어, 네.
진짜 나가셨어요?
어.
근데 거기 엄청 많이 듣지 않아요?
기분 좋게 나가는데 140명 듣고 있었어. 뭐 어때? 가라면 가야지. 허락받고 가는 거잖아.
근데 얼굴 모르면 부정행위 해도 몰라요.
아, 부정행 절대 못해. 시험 볼 때 조교들 5명 들어와서 봐.
네.
계속 돌아다녀.
대학교 시험에서 컨닝은 절대 안 돼요.
네, 조교랑 같이 네트워크 할 수도 있잖아.
조교는 보통 대학원생들이라.
그러니까 이제 약간 혈연 관계가
혈연 관계가 있으면 그럼 뭐 가능할 수도 있겠네.
네, 아니.
형 있어?
아니.
아, 그래. 그럼 안 되겠네.
저 맞춰보세요.
너 형 있잖아.
아닌데요.
했어?
선생님, 12번에서 subject가 주제예요.
아니요.
어디?
그 맨 첫 번째 문장.
어, 주제.
그
이거 뭐, 넌 알아?
이거.
아니네.
근데 왜 앞에 a가 붙어 있어요? 뒤에 a가 붙어 있어요.
뒤에 주어는 얘고 토픽이잖아.
선생님,
공룡들은 토픽이다. 응?
굉장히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뭔가요?
Do know is. 그냥 뭔가 하나 안 틀린 것 같아요.
아니야. 이 do는 강조로도 쓸 수 있는 거잖아.
왜요? 강조!
어.
네.
그럼 뒤에 동사원형 나온 거 맞잖아.
Is는 뭐예요, 그럼?
What절, what we do know.
아, 끝났어요. what절이.
그러니까 what we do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is fascinating.
이거
이런.
만족시킨 이게 모르겠어.
이건 잘 찾았네. 비슷한 문제야. 다른 것도.
네? Something,
선생님,
어떤 아래 어떤 걸로 고친 거야?
something이
이거요.
힌트가 필요한데.
맞지 않아요?
과거에는 이랬다는 거지. 현재는 멸종된 거 같잖아. 현재 멸종된 상태잖아. 그럼 현재 시제 쓰는 게 맞지.
그랬죠.
찾고 있는 거지.
어, 네.
어이, 뭘 이렇게 길게 썼어?
힌트가 필요해.
하나만 고치면 되는데. 힌트?
네.
두 개 있어요.
아니, 그거는 이미 나와있잖아요.
아, 그래도 아까 빌리보다 친절해서 맞네요. 선생님, something이 단수 취급인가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Thing one 뭐였지?
네.
고등부 내신에서 내가 어법 변형 낼 때는 모두 고치시오 하고 개수 안 알려주려고 바로 표시해놓는데 7개 8개 있어.
어. 그러면 답에 안 풀 건데요라고 써놓으면
그럼 뭐 남아서 더 해야죠.
어.
수능도 그렇게는 안 친절. 너무 불친절했어.
근데 수능 진짜 객관식으로 나온대. 아니, 주관식으로 나온대.
수능?
네.
수능이 왜 주관식이야?
저희 때부터 주관식이란데.
뭔 개소리야?
누가 그랬어?
서술형 나온다.
좋은 건가? 좋은 거 같나?
어? 나 처음 들어보는데?
저희부터 서술형 나와.
너네 때부터 그 등급 바뀌는 거 맞잖아.
아니, 주관식이라고 했는데.
서술형도 나온다 그러. 비중이 커진다는 거겠지.
아니요, 서술형 나온다 했어.
수능에?
어, 아, 근데 얘기 들어본 적은 있다. 넣는 걸 검토하겠다고.
그러니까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사실 말이 안 돼.
아니, 근데 저희 때부터 딱 그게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근데 그게 40만 명이 볼 텐데 대충 누가 채점해?
그니까.
어.
기계.
교육부를 없애야.
누가 채점하지? 채점 못할 텐데.
난 그냥 원시 시대로 돌아갔으면 좋겠어.
아니, 채점 못하면 하나 항의하면 돼.
신석기 시대로.
소수.
채점에서 그럼 아니 그냥
영어에서?
모르겠어. 전 과목인 것 같던데.
와, 그럼
우와.
딱히 과목은.
진짜 교육부 찾아가지고 교육부 장관 죽일 거야.
나 1인 시위 할 건데. 우리 영상 찍고 있는 거 아니었어?
안 그래도 공부하기 싫은데
괜찮아?
아니야.
그렇게까지 해버리면.
서술형은 절대 지금 나올 수가 없어.
근데 그 뭐 그걸 다시 바꾸려면 4년 동안 있었는데 저희는 이제 시간이 없어서 그걸 못 바꾼다고.
확정된 거 나 뉴스에서 본 적이 없는데.
몰라요. 저는
그냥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는 해.
저 단식 투쟁할 거예요.
다식 투쟁
아니.
많이 많이 그게 투쟁이네.
많이 먹어서. 자, 봅시다. 자, 첫 번째 거 혹시 이거 고른 사람?
그거 말고.
이건 없지? 어, 이건 아니에요.
Dinosaur.
자, dinosaurs. 그러니까 어쨌든 공룡들이라는 거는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토픽이 될 수 있대. Something about these extinct creatures. 여기부터 여기까지 묶어서 전명구가 되겠지. 앞을 수식하는 거고. 그러면은 seems 이걸로 나와줘야 되겠네.
어, 그러네.
어, 여기도 못 찾았어요?
아니,
너 아까 단수라고 얘기했어야지.
뭐야? 하나도 못 찾았네.
아니, 포기했어요.
너가 당연히 단수지.
그러니까 너가 단수라 했잖아.
네.
그 다음에 though we don't know much about dinosaurs. 우리가 공룡들에 대해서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what we do know, 이거 강조로 쓰인 거라서 what절 그냥 이렇게 묶어주면 돼. What절은 문장에서 명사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주어가 되는 거고 is fascinating. 그다음에 but why? 왜? I think the reason kids like dinosaurs so much.
이스.
그치. is가 돼야지.
이즈리요.
아, 선생님, the reason 다음에 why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관계부사 why는 생략 가능해요. The reason why도 되고 그 다음에 the reason만 써도 되고 그 다음에 why만 써도 되고.
왕관.
The reason에 또 뭐 쓸 수 있니?
The way how는 안 돼요.
아, the reason에다가 쓰는 거. 전치사 관계대명사.
전치사 for which요.
For which. 어, 이것도 가능해.
어, 그건데?
에? 아니.
어, at은 아니야. 이건 이렇게 네 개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돼.
그림?
뭐.
아니에요.
뭐.
아니에요.
어쨌든 여기 is 쓰면 돼요. 됐니? 자, 숙제는 41쪽까지. 구문 분석까지.
아이.
아, 민심 떡락하는 소리.
왜?